안녕하세요.
똥손으로 일상을 그려내는
드로잉 로그 시간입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토마토를 하나 그리면서 색상을 어떻게 만들고 선택하는지에 대한 간단한 연습을 해볼까 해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새로운 캔버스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새로운 캔버스는 어, 너비나 높이가 천보다 작은 것은 가능하면 피하고 천보다 조금 높은 정도로 해주면 좋겠어요. 작성하기를 누를게요. 새로운 캔버스가 나타났죠. 왼쪽에 있는 연필 모양의 도구를 누르면 위쪽에서 이렇게 한 줄의 도구가 나타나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팔레트 모양을 누르면 이렇게 조금 더 팔레트 영역이 넓어져요. 이게 이렇게 좁아져 있을 때는 색상을 고르기 위해서 길다란 막대 형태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골라야 되는데 팔레트를 눌러주면 이렇게 둥글게 바뀌어져 있죠? 이게 색상을 만들기에는 더 좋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 두 개를 눌러서 둥근 색상 그리고 명도, 채도 이 세 가지가 나타나는 모양에서 원하는 색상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선 아무 도구나 간단하게 한번 선택해 보세요. 저는 어, 브러쉬 그리고 펜 이렇게 골랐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둥근 것은 색상, 그리고 안쪽에 있는 것은 명도와 채도로 나뉘어져 있어요. 색상, 명도, 채도 옛날에 미술 시간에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요. 색상, 명도, 채도를 잘 이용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색이든지 다 만들 수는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색상, 명도, 채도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색상은 어, 세 시 방향, 오른쪽에 있는 세 시 방향 정도의 빨강을 시작으로 해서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그리고 다시 빨, 이렇게 모든 색상이 한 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이건 색상환이라고 해요. 그래서 모든 색상을 고를 수 있어요. 그 다음 색상을 고르면 이 네모 안에서 명도와 채도를 고르게 될 거예요. 이 네모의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밝아져요. 명도가 높아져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어두워져서 가장 아래쪽은 검정색이었죠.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채도가 높아져요. 왼쪽으로 갈수록 채도가 낮아지고 가장 왼쪽은 아예 채도가 없는 무채색이에요. 자세한 설명을 많이 하고 싶지만 그러면 또 지루하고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색상을 고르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빨강색을 고르겠다 라고 하면 먼저 색상에서 빨강을 선택하고, 그리고 이 네모에서 안, 요 안에 들어있는 동그라미를 어디쯤으로 갖다 놓을지 톡톡톡톡 치던가 쭉 끌어서 놓으면 돼요. 이때 빨강을 선택하고 오른쪽 가장 위쪽에 이 동그라미를 끌어다 놓으면 이 색이 빨강의 가장 깨끗한 색이 돼요. 그런 걸 순색이라고 얘기해요. 빨강의 가장 순색은 오른쪽 상단에 있어요. 그걸로 만약에 색을 칠하면 이렇게 선명한 빨강색을 칠할 수 있어요. 만약에 나는 분홍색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빨강에 흰색이 들어가야 되겠죠? 흰색은 가장 왼쪽 윗부분이 흰색이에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이쪽으로 끌고 가면 바로 분홍색이 나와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농도를 가진 분홍색이 되게 할지는 원하는 곳을 잘 찾으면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는 색상을 선택하고 그 다음 명도와 채도를 알맞게 선택하면 돼요. 지금은 채도가 가장 높은 윗줄에서 선택을 했지만 때에 따라서는 채도가 조금 낮은 이런 쪽에서 색을 칠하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 팥죽 같다. 그쵸? 그리고 모든 색들은 결국 가장 바닥으로 내려오면 검정색이 되어버려요. 똑같은 검정색이죠? 자, 이번엔 노란색을 가볼까요? 노란색을 가려면 제일 먼저 이것을 노랑으로 끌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노랑은 역시 오른쪽 가장 위쪽으로 이걸 끌고 갔을 때 노랑을 칠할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색도 마찬가지겠죠? 뭐 연두색이거나 초록색이거나 또는 청록색에 가까워지거나 하늘색, 파랑색, 계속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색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색을 선택할 때는 가장 먼저 색상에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색이 정확히 순색이라면 오른쪽 위의 색을 칠하면 되겠지만, 아, 아니다, 조금 더 흰색에 가까워져야 된다라고 할 땐 이 동그라미를 흰색에 가깝게 칠해주면 되겠어요. 하지만 때에 따라서 아니다, 너무 깨끗한 것만 아니라 약간 탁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갈수록 색은 점점 탁하고 칙칙한 색으로 변하게 될 거예요.
이건 탁하고 칙칙한 색이라고 해서 어? 쓰지 말아야 될 색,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색을 잘 선택해서 써야만 돼요. 그럼 토마토를 한번 그리면서 연습을 해볼까요? 우선 여기에 있는 모든 연습된 컬러를 지워볼게요. 어떻게 지우느냐? 지우개를 눌러서 레이어 클리어 하면 모두 지워졌죠. 그리고 다시 브러쉬로 돌아갔어요. 펜. 펜 크기가 십구나 되는데 저는 이걸 십 정도로 낮춰볼게요. 됐어요. 십의 굵기 확인. 음, 괜찮았네요. 자, 그리고 간단한 단계 취소는 가장 아래쪽에 보이는 취소를 눌러서 바로 취소해 버릴 수 있겠죠? 우선 토마토의 몸통을 칠해 볼게요. 자, 빨강. 그런데 완전한 이런 빨강을 칠하면 토마토라고 하기엔 안 탁해요. 그쵸? 그래서 조금 탁하게 만들기 위해서 빨강에서 빨강 선택하고 오른쪽 위에 있는 이것을 약간 더 아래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볼게요. 조금 더 내려서 이 색이 괜찮은지 보세요. 괜찮을까요? 음, 괜찮다면 이걸로 토마토의 몸통을 한번 칠해볼게요. 자, 아, 칠해볼 거예요가 아니고 토마토의 몸통을 그려볼게요. 자, 토마토의 몸통. 음, 약간 삐끗했네요. 다시 그려보자. 자, 울퉁불퉁하지만 토마토 모양을 이렇게 그렸어요. 이제 토마토에게 색을 입혀볼게요. 색을 입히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브러쉬로 칠하지 말고 여기에 있는 양동이를 이용하는 거예요. 양동이 도구를 눌러볼게요. 그리고 몸통 흰 부분에 눌러보세요. 이렇게 칠이 되죠? 이렇게 칠하면 되는데 잘 보면 이렇게 색을 양동이 도구로 칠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여기에 보이나요? 하얗게 색이 덜 칠해진 부분이 있죠? 자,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취소하고 양동이로 흰 부분을 칠해야지 라고 딱 누르면 이렇게 색이 다 발라지지만 여기에 안 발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색을 칠할 때 이렇게 누른 곳에서부터 동일한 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다 발라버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흰색을 칠하는 거니까 흰색을 다 발라버릴 거예요. 그런데 이쯤 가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anti-aliasing 현상이라고 해서 빨강과 흰색 사이에 단계적으로 조금씩 분홍으로 되는 네모칸들이 하나씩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던 색이 이런 걸 딱 만나면 어? 여기서 멈춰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색이 이 정도에서 멈추게 돼요. 그러다 보면 색이 충분히 발라지지 않고 이렇게 하얗게 덜 칠해진 부분들이 약간씩 남아있게 되는데 그 상황 때문에 칠을 했을 때 살짝 하얀 띠가 생겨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확장을 이용해 주세요. 확장은 색을 칠했을 때 그 색이 칠해지다가 딱 멈추게 된 그 위치부터 몇 픽셀을 더 확장시켜 줄 것인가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 또는 이 정도에서 결정하면 되겠지만 선의 두께나 물체의 크기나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우선 저는 이로 해볼게요. 자, 양동 상태로 다시 칠해 보도록 할게요. 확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하나, 둘, 짠! 어, 빈틈없이 잘 칠해졌죠? 이렇게 색을 칠할 때 선을 사용하고 이 안쪽에 양동이로 색을 칠할 때에는 확장이 일 또는 이 알맞은 정도로 지정된 상태에서 칠을 해야만 그곳이 깨끗하게 칠해지니까 잘 기억하고 칠해 주길 바래요. 저는 확장 이 상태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자, 이제 토마토의 몸통이 다 되었어요. 이렇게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얼른 원상태대로 되돌아오는 것은 저장 버튼 왼쪽에 있는 자, 원상태대로 요걸 누르시면 빨리 돌아올 수 있어요. 자, 이제 토마토의 꼭지 부분을 그려볼게요. 여기는 초록색이니까 우선 초록색을 만들어 볼까요? 자, 이 정도? 그런데 이 정도하고 브러쉬로 그대로 칠해보면 아, 너무 형광색에 가까워 보이죠? 조금 더 탁하고 어두워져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내려가 보세요. 이때 이렇게 내려간 색이 음, 내가 원하는 색이 맞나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기 전에 이 왼쪽에 보면 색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이걸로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여기에 그려보면서 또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음에 들면 이제 꼭지를 그려볼게요. 역시 모양을 먼저 그리고 나중에 양동이로 칠할게요.
자, 이렇게 그렸어요. 이제 양동이로 다시 칠해 볼게요. 양동이. 자, 지금 양동이 눌렀지만 지금은 초록색이 되어 있죠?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누르면 누르는 곳들이 이렇게 칠이 될 거예요. 여기는 색이 다 들어가지 않고 남은 곳도 보이네요. 그렇다면 다시 펜선으로 해서 안, 안 칠해지고 남은 부분들은 이렇게 눌러주면 다 칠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칠했어요. 이제 이렇게 하고 다 끝 할 수도 있는데, 토마토는 탱글탱글한 반짝이는 부분이 토마토의 특징이기도 하니까 한번 반짝이는 부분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반짝이는 부분은 빨강을 밝은 분홍으로 만들고 싶어요. 이 빨강을 다시 선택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칠이 된 빨강을 여기서 똑같이 선택하려고 하면 똑같이 선택할 수가 없을걸요? 그래서 어, 내가 조금 전에 선택해서 그린 이 빨강을 똑같이 다시 되찾고 싶다라고 할 땐 여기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스포이드를 이용하세요. 여기 보면 스포이드가 하나 있죠? 이 스포이드를 눌러서 이 토마토를 찍으면 그 순간 여기가 바뀌는 걸 딱 보실 거예요. 스포이드는 내가 이미 사용했던 또는 이미 그려져 있는 색을 누르는 순간 그 색이 곧바로 여기에 복제되듯이 다시 가져와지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조금 전 칠했던 색을 기준으로 조금 색을 바꾸고 싶다라고 할 때에도 스포이드로 찍어서 일단 가지고 온 후에 거기에서 자, 제가 밝은 분홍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해볼까요? 그렇게 한 후에 이제 반짝이는 부분을 조금만 칠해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토마토를 간단히 그려보고 색을 어떻게 만들어내는가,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색을 스포이드로 어떻게 가지고 오는가, 이런 것에 대한 간단한 연습을 해봤어요. 물론 토마토를 조금 더 다양하게 그려보고 싶은 욕심도 있겠지만 지금은 요만큼만 그리더라도 연습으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음, 이렇게 색을 칠하는 방법을 연습해서 다양한 과일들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안녕.